또 우리 신진서 구단을 응원하는 팬들도 많고요. 이제 새해인데요. 한마디 해볼까요? 네, 아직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의 엄중한 상황을 감안해 최대한 간략하고 빠르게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식으로 진행된다는 점 사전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0 바둑대상 시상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에 앞서 재단법인 한국기원 임채정 총재님 소개해드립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상열 부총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윤승용 부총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양재호 사무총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시상식에 앞서 임채정 총재님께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해 연말 열릴 예정이었던 바둑대상 시상식이 해를 넘겨서 오늘에야 치르게 됐습니다. 늦었지만 최고의 성적으로 지난 한 해를 뜻깊게 장식한 여러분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아울러 바둑계 발전을 위해 애써주신 분들께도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바둑대상 시상식이 약식으로 열리게 돼서 안타깝습니다만은 한편으로는 이렇게나마 여러분 얼굴을 뵐 수 있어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상반기부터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면 올 연말 시상식 때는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까 싶고 그때는 조금 본때 있게 한번 치러볼 생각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우리 바둑계를 선도하는 리더 중에 리더들이고 모두 이렇게 존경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바둑계 발전을 위해서 더 한층 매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 인사 말씀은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마추어 부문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한상열 부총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자 아마 선수상 송예슬, 최우수 아마 선수상 허영락. 네, 송예슬 선수와 허영락 선수는 지난해 여자 랭킹 1위와 아마 랭킹 1위에 올라 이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메달 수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송예슬 선수부터 수여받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허영락 선수는 2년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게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한국기원에서 특별히 제작한 메달을 수여했습니다. 꽃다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한번 앞에 카메라 잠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선수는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부총재님께서는 한 번 더 시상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기록 부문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록 부문은 남녀로 나뉘어 다승, 승률, 연승 등 6개 부문을 시상하는데요. 남자, 여자 모두 같은 기사가 3관왕에 올랐습니다. 호명하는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신진서 구단, 최정 구단입니다. 네, 신진서, 최정 구단은 3년 연속 기록 부문 3관왕을 차지를 했습니다. 먼저 신진서 구단에게 메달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진서 선수는 지난해 76승 10패, 승률 88.37%를 기록하면서 1988년 이창호 구단이 세운 연간 최고 승률을 0.13% 앞서며 다승 승률 1위에 올랐습니다. 네, 이어서 최정 선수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54승 26패를 기록한 최정 구단은 지난해 10월 22일부터 11월 23일까지 16연승을 거두며 여자 부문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앞에 보시고요. 기념 촬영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6개 부문을 동시에 한번 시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에는 윤승용 부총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자 최우수 신인상 김경은, 남자 최우수 신인상 문민종, 여자 기사상 최정, 시니어 기사상 유창혁, 마지막으로 인기 기사상 신진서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량 발전상을 받는 홍기토 구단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먼저 김경은 2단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주시면 김경은 선수 앞으로 조금 나오세요.
네, 앞쪽으로 한 발짝 나와서 메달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은 2단은 2020 한국여자바둑리그 우승팀 보령머드에서 활약하며 팀 우승까지 이뤄냈습니다. 문민종 3단은 7회 글로비스배에서 쟁쟁한 우승 후보들을 연파하고 깜짝 우승을 차지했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55승 1패를 시니어 2부에서 기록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목이 아프겠다.
<laughs> 네, 최정 구단은 4년 연속 지금 차지하고 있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100% 온라인 팬투표로 결제된 인기 기사상을 받은 신진서 구단은 처음 받는 상이라고 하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아니, 가운데
아니, 주인공 내 가운데 있어요. 예.
마스크를 살짝만 벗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네, 활짝 웃어주시고요. 여러분들 한 번 더 큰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서 공로상 부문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로상은 무대 아래에서 든든하게 바둑계를 떠받쳐주시는 고마운 분들에게 바둑인 모두의 마음을 담아드리는 상입니다. 공로상 시상은 한국기원 임채정 총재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셔볼게요. 올해의 공로상 수상자는 두 분입니다. 20대 국회의원 시절 바둑진흥법 제정에 큰 역할을 한 바둑황제 조훈현 구단. 네, 다른 한 분은 호주 바둑 보급에 큰 힘을 보탠 한상대 교수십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안타깝게도 한상대 교수님은 지난해 12월 지병으로 별세하셨습니다. 네, 조훈현 구단에게 공로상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을 주세요. 마찬가지로 앞쪽에 보시고 사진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지난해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에게 드리는 최우수 기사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2020 MVP인 만큼 수상자에게는 순금 10돈으로 특별 제작한 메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 바둑대상 최우수 기사상의 주인공은 신진서 구단입니다. 앞으로 모실게요. 네, 2년 만에 신진서 구단이 최우수 기사상에 컴백했습니다. 2020 바둑대상 최우수 기사상을 수상한 신진서 구단은 지난해 LG배에서 우승하며 메이저 세계대회 첫 우승을 달성한 데 이어 GS칼텍스배 3연패, 또 팔코사놀배 우승 등 국내대회 4차례 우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올해도 큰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신진서 구단의 목이 걱정되는데요. <laughs> 괜찮으시죠? 잠시 신진서 구단은 제가 옆으로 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VP인 신진서 구단에게는 한마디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우선 <clears throat> 제가 이런 큰 상을 받기까지는 약간 아직 좀 부족하지 않나 생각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잘하라는 의미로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 굉장히 기쁩니다.
네, 좋습니다. 또 우리 신진서 구단을 응원하는 팬들도 많고요. 이제 새해인데요. 한마디 해볼까요?
일단 뭐 항상 응원해 주셔서 좀 준우승도 하고 좀 제가 많이 힘들 때 굉장히 힘이 많이 났던 것 같고요. 신민준 선수가 어제 바로 우승도 하면서 굉장히 기분 좋은 새해를 출발한 것 같고 저도 좀 본받아서 <laughs> 좋은 선수들 많이 이겨서 좀 기쁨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올해는 우리 신진서 선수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모두 감사드립니다. 최우수 기사상 시상을 끝으로 2020 바둑대상 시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고요.